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 사이에서 당신은 멈춰 있을지 모릅니다. 어디로 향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있다는 것을. 당신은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
내가 누군지 알게 되면 내 삶의 방향을 정할 수 있고 꿈을 이뤄갈 수 있습니다. 어떤 직업을 가질지, 어떤 회사를 만들지, 어떤 사람이 될지 등
나를 찾는 과정에 대한 고민에서 미서치가 탄생하게 됐습니다.
미서치는 진로 걱정을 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미서치는 열 시간이라는 시간 내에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사용자 간 편차는 존재하겠지만 통상적으로 열 시간을 통해 수십 년간 살아온 나의 경험을 정리할 수 있다는 높은 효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미서치의 활용성은 무궁무진합니다. 나에 대한 경험 정리를 바탕으로 창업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도 있고 직장 내 역량 강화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경험을 미래를 위한 주춧돌로 사용할 수 있는 무한한 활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미서치의 정보 신뢰도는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. 미서치는 자신이 인지하고 있는 경험을 나열하고 자신만의 기준에 의해 경험을 정리하기 때문에 개인 정보에 대한 신뢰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미서치는 총 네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신이 기억하는 경험을 나열해보는 경험 확장, 확장된 경험을 자신만의 기준으로 카테고리화하는 경험 함축, 함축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래의 꿈을 설정하는 꿈 설정, 정한 꿈을 차근히 이뤄가는 실천 계획을 작성하는 꿈이룸이 있습니다. 미서치는 자기 자신을 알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. 미서치를 함께한 모든 이들이 진짜 자신을 발견하고 꿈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.